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라플래너 스펠스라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결혼준비하기 십오 탄 축의금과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예정이에요. 저는 사실 그동안 내가 뿌린 게 얼만데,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이거밖에 안 해줬어? 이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결혼식에 가서 축의금을 주는 거는 내가 이 돈을 꼭 돌려받고 말겠어 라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끔씩 이 돈을 <laughs> 내가 꼭 돌려받아야 하고 내가 어떻게 이거밖에 못 돌려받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조금 릴렉스, <laughs> 조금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give and take의 목적으로 축의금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마음을 조금 비우고 이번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한 커플들이 대부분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결혼식에 쓴 돈들은 다 축의금으로 돌아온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이야기인데요. 일단 저희 결혼식의 축의금은 저희가 썼던 결혼식 비용의 절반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는 부모님들이 모두 다 타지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 미국 결혼식에 오실 수 있었던 부모님의 손님이 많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결혼식은 정말 가족들 빼고는 다 친구들로만 채워진 결혼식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결혼식에 와주신 하객분들이 아, 결혼식 분위기가 되게 막 활기찼다, 뭔가 더 젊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물론 저희는 한국에서 필요원도 가졌기 때문에 축의금을 많이 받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 못하지만 일단 미국 결혼식으로 봤을 때에는 저희는 다른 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큰 금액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아, 확실히 어른들의 손님이 안 계시니까 축의금의 액수가 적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뭐 어차피 저희가 기대를 한 건 아니었어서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참고가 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혼식 때 썼던 금액이 그냥, 그냥 딱 그만큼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한국과 미국은 조금 다른 축의금 문화가 있는데요. 바로 미국 분들은 현금 대신에 선물을 챙겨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축의금 대신에 선물을 받지는 않았는데 가끔씩 이제 미국 친구들이 많이 오는 결혼식에 가면은 축의금 그런 카드 대신에 접시라든지 가전용품을 들고 오는 분들이 가끔씩 계시더라고요. 뭐 축의금이든 선물이든 축하하는 마음은 동일하니까 뭐가 이렇다 저렇다 할 건 없지만 그래도 미국에는 이런 문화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결혼식에 가게 되면은 결혼식장 입구에 축의금을 받는 사람들이 한 두세 명 정도 앉아 있죠.
여러분들도 바로 그런 분들을 섭외하셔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커플들은 친척들을 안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 둘은 여기 친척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장 믿을 만한 친구 두 명에게 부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굳이 가족이 없다고 하더라도 뭐 친구 두세 명에게 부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축의금 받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물은 흰색 봉투, 펜, 리스트, 그리고 축의금 상자입니다. 미국 분들은 대부분 결혼식에 참석하실 때 예쁜 카드에 이미 다 편지랑 적어서 오시기 때문에 굳이 흰색 봉투를 준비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흰색 봉투는 챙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습해 볼게요. 카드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먼저 번호가 적혀있는 리스트에 이름을 적게 해주시고요. 그 번호를 카드 봉투에 적어줍니다. 그리고 축의금 상자에 넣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런데 하객분들이 갑자기 몰리는 시간에는 번호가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숫자에 강한 친구를 앉혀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축의금을 넣을 상자는 아마존이나 엣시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상자를 구매해 주시고 축의금 테이블을 정리할 때는 결혼식 끝날 때까지 그 박스를 조금 잘 보관해 줄 친구를 구하셔야 됩니다. 축의금 테이블은 결혼식 시작 한 삼십 분 전에 미리 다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결혼식 시작하고 한 이십 분까지는 열어두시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끔씩 지각하시는 분들은 축의를 못했다고 뭐 가족한테 전해주거나 아니면 나중에 저희한테 와서 따로 챙겨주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굳이 뭐 늦게 오실 분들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축의금을 정리할 시간이 없는데 아마 다음 날쯤 되면은 이제 좀 그 상자를 열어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제가 여기서 조금 감동받았던 부분은 한국과는 다르게 여기는 다 예쁜 카드를 고르셔가지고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적어주셔가지고 저는 그거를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감동만 받고 돈 빼고 카드 옆에다가 모아두지 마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냐면요. 컴퓨터를 열어서 엑셀을 열고 이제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엑셀에 선물을 주신 분의 이름과 금액을 이렇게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왜 우리가 이거를 다 엑셀로 정리를 해야 될까요? 이 친구가 얼마나 줬나 체크하려고? <laughs> 그건 아니고 나중에 혹시 그 하객분들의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참고하려고 적어놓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신 거를 기억하려고 적어놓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 년이 지났지만 가끔씩 그 오신 하객분들의 무슨 행사가 있을 때에는 항상 그 엑셀 파일을 열어서 얼마를 주셨는지 이것도 체크하고 꼭 그 금액을 맞춰서 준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혹시나 제가 좀 더 적은 금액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항상 그렇게 참고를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축의금 엑셀 파일을 정리하면서 생각했던 거는 아, 내가 나중에 꼭 여유가 있어진다면 이분들이 주신 것보다 진짜 더 담아서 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거 누구 체크하려고 쓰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중에 혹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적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축의금과 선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우리가 돈이 오고 가는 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것보다 축하하는 마음이 더 크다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자, 이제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결혼 준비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코디네이터, 코디네이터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에요. 그럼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